흥 많은 사수님들 모여라 주민 노래방.
노래방! 으쌰라 으쌰 으쌰라 으쌰. 주민노래방 공식 응원 단장 아니겠어요? 저 박지성과 함께 오늘도 신나게 응원하며 주민노래방 즐겨봅시다.
네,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도 신나게 놀아볼 준비 중인 주민 노래방 다들 즐겁게 참여할 준비 되셨나요? 먼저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주민 노래방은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신청이 가능하고요. 두 분의 대결 구도로 이루어집니다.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소정의 선물을 드리고 있고요. 두 분의 대결 오픈 채팅방에서 진행되는 투표로 승부가 결정되게 됩니다. 투표는 두 분의 노래가 끝난 이후부터 방송 종료 시까지 진행됩니다.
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지난주에 정말 뜨겁고 팽팽한 대결이었던 지난주 결과부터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난주에는 정말 재주가 많았던 멋진 노래 솜씨를 선보였던 기타까지 메고 나오셨던 젊은 세대와 그리고 또 우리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가졌던 선생님의 대결이었는데요. 자, 지난주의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안녕하세요. 김광철입니다. 이렇게 또 인사드릴 수 있게 해주신 사수님들께 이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다음 기회에 다시 뵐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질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세월은 고장도 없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우리 송원초 학생들까지 단체로 이렇게 만나보게 되니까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너무 귀여워요.
네, 우리 김광철 선생님이 가왕으로 또 탄생이 되셨습니다. 우리 학생들과 같이 있으니까 더 반짝반짝 빛이 나는 느낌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내일 어린이날인데 우리 어린이들이 뒤에서 축하를 해주니까 더 귀엽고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김광철 선생님 14대 가왕에 당첨되신 것을 축하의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15대 가왕을 저희가 찾으러 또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또 새로운 대결인데요.
네.
자, 먼저 첫 번째 참가자가 기다리고 계십니다. 첫 번째 참가자 나와주세요.
따다단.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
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요, 우산동에서 살고 있는 고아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제가 사전에 조금 들었는데 중국에서 귀화를 하셨어요?
네.
오.
아, 정말요?
네. 예, 예.
네. 아, 我爱你.
<laughs>
네, 我也爱你.
아, 예, 예.
와, 아유,
아우.
사랑합니다.
근데 자기소개만 들었을 때는 와, 너무 한국어가 매끄러우셔가지고 전혀 상상을 하지 못했어요.
네.
예. 그런데 그 사투리도 그렇게 잘하신대요.
아, 그래요?
오.
예, 아니, 어떻게 좀 아주 맛깔난 사투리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글쎄요. 제 한국말 겁나게 잘하지라.
아,
<laughs>
와, 허발나게
나이스!
멋져 불구마이.
잘해보네. 아따, 잘 잡을구만.
겁나 확실해 불구마이.
그랑게라이.
예.
<laughs> 네.
아.
아, 깜짝 놀랐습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오늘 어떤 노래 부르실 예정이세요?
저는 오늘은요, 장윤정의 목포행 완행열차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이야, 뭔가 오늘 흐린 날씨에
와, 어려운 노래인데요. 네.
네.
딱 이렇게 감정을 싣기 좋은 날씨 아니겠습니까?
오, 좋죠.
예, 선곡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자, 전통 트로트죠.
맞습니다.
장윤정의 목포행 완행열차 출발합니다.
네.
뿡.
출발. 목포행 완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늦은 밤 홀로 외로이 한 잔 술 내 몸을 기댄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젊은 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세요. 아침이 남아서 언제가 우리 다시 만나 그냥 평생 수 있게.
와!
감사합니다.
가창력 무슨
오.
정말 넋놓고 들었습니다.
일입니까?
아니, 목소리가 정말 간드러지는 게
네.
네.
장윤정 씨랑 또 목소리도 굉장히 비슷한 것 같고요.
오, 그니까요.
노래를 너무너무 잘하셨는데 노래 자랑 대회에서 상도 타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래요.
네, 맞습니다.
어쩐지 실력이 남다르더라.
<laughs>
네, 어떤 대회였어요?
제가 얼마 전에는요, 5월 1일 날 광산구에서 그 이주 노동자를 위한 그 문화 축제 있거든요.
네네네.
네.
거기서 열리는 노래 자랑에서 제가 최우수상 받았습니다.
와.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주
감사합니다.
네.
노동자 문화재 대회에서.
네.
예.
네.
아니, 노래 실력만, 예.
자, 그렇다면 그 상장 있을까요?
아, 상장이 있어요?
오, 있죠. 안 그래도 제가 오늘 좀 자랑하려고 준비해놨습니다.
예. 아, 그래요.
와.
자, 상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저 상장을 타는데 비결이 노래 실력도 있지만 또 다른 비결이 또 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상장 자랑과 함께 좀 그 비결도 말해주세요.
솔직히는요, 저는 지금 노래방 원정 중입니다. 8년째입니다.
아, 노래방을 운영하고 계신 상장, 자, 보여주세요, 상장.
<laughs> 예.
네, 상장, 상장.
네.
상장, 예.
따다다다다다다당. 짜잔!
와, 상패였구나.
따다다다다다단. 와. 와, 이게.
최우수상.
제1회 광산구 이주 노동자 문화제 노래자랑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 상패를 드립니다.
네. 네네,
이야.
2023년 4월 30일, 아, 며칠 전이네요.
맞습니다.
따끈따끈해요.
예.
와.
며칠 전이야, 며칠 전.
어버이를 마칠 전날입니다.
받으셨네요.
이야, 대단하십니다.
야, 이 노래방 운영 솜씨로 최우수상까지 거머쥔, 이 끼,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네.
네네.
어떻게 노래방 가면 서비스 좀 팍팍 넣어주시려나요?
저희 사수님들 오시면 제가 아주 빵빵빵빵 넣어드리겠습니다. 많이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빵빵빵빵.
네.
너무 좋네요.
우리 한번 가요.
그러니까 한번 가야겠어요. 저희 회식 때 한번 갑시다.
네, 가시죠.
예.
자, 내일이 또 어린이날 아니겠습니까?
네, 나중에 주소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예. 내일이 어린이날인데 이제 그 이주해 오신 분들은 어떤 걸로 이제 어린이날을 의미 있게 보내실 예정이세요?
예. 아무래도 제가 이제, 밤에 하고 낮에 항상 거꾸로 생활하다 보니까 애기들한테 네, 많이 못 놀아주니까 많이 항상 미안하거든요.
아, 네네네. 예.
그래도 내일 어린이날이니까 1년에 한 번에 제가 최성으로 알림 설정해가지고 일찍 일어나서 애기들 좋아하는 거 사주고 같이 외식하려고 합니다.
아, 선물 더하기 외식.
네.
네.
아, 또
정말
예.
엄마로서 내일
네.
최고네요.
역할을 또 계획을 하고 계시군요. 예.
네.
자, 우리 사수님들이 많이 보고 계십니다. 예.
네.
이렇게 적응하는데도 많은 어려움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에 처음 왔을 때는 솔직히 많이 힘들었죠. 그래도 이제 자식이 키우면서 이렇게 일상생활 하다 보니까 지금은 네, 또 이렇게 오늘 텔레비에서 나오게 됐으니까 오늘 너무 진짜 대한민국 잘 왔다는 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너무 즐겁습니다.
그래요.
네.
네.
예. 앞으로도 뭐 주변 분들과 잘 이렇게 어울리시길 바라고 사업도 잘 되시길 바라고 오늘 결과까지 또 좋은 결과를 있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중국에서 이제 남편 따라서 귀화하신 지 15년째 되신 분인데 이 노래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적응하는데도 멋지게 잘 연창력을 하고 계신 첫 번째 참가자 구아름 씨를 만나봤습니다.
와, 네.
자, 이제 두 번째 참가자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참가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누구세요? 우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머님들의 대결인 것 같아요.
야. 오!
<laughs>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수정이여라.
아, 송가인이여라가 아니라 안수정이여라.
<laughs> 아, 열아.
네,
우리
<laughs>
반갑습니다.
수정님 너무 반갑습니다.
네.
오늘 노래, 주민 노래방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나요?
아시는 지인분이 주민 노래방이 있다고 그래서 망설이다가 그래도 집에서 하는 거라 그냥 도전해봤습니다.
네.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그렇죠. 어디, 막 어색하고 낯설고 이렇게 좀 긴장되는 무대가 아니라 편안한 내 집에서 이렇게 참가할 수 있는 노래자랑 흔치 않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오늘 내 집에서 내가 가수가 되는 이 노래자랑 시간 어떤 노래 준비하셨을까요?
송가인님의 한많은 대동강
야, 인사부터 괜히 그런
네, 오늘은 송가인 씨가
도전하겠습니다.
게 아니었어요.
아니라, 예, 안수정이여라의 한많은 대동강.
네.
아, 이 광주의 송가인님이 또 등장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면서, 자, 기대감이 큽니다. 자, 반주 나갑니다.
큐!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했느냐, 모란봉아 불 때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절조막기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아.
와, 아니
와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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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지금 약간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 아, 열심히 했습니다.
네.
<laughs> 많이 쉬었어요, 목소리가 지금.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가창력인데
네.
네.
어르신들 앞에서 노래를 많이 하신다고요?
네. 네, 네. 봉사활동을 주로 하고요.
네.
오.
아, 광주 전남권에서 어르신들 그 요양원, 요양병원, 이렇게 복지관, 네, 가리지 않고 저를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갑니다.
오.
어르신들 계신 곳이면.
이야. 왜 이렇게 노래봉사도 잘 다니시고 주변에서 추천을 했는지 알만한 그런 깜짝 놀랄만한 노래 솜씨를 저희가 들어봤는데요.
이야, 멋지고 대단하십니다. 네.
네.
자, 조금 전에 그 옆에서 어떤 분이 응원을 해주신 거예요?
저희 남편입니다. 어머니, 엄마, 저 친정 어머니하고 제가 모시고 살거든요, 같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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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친정 어머니가 박수를 88세신데 치매 환자세요. 근데 지금 열심히 TV 보시면서 나 큰딸 나온다고 막 지금 박수를 엄청 치고 계세요.
아. 네네네. TV를 워낙 켜놓다 보니까 지금 옆에 약간 울리고 있어요, 소리가.
네.
예. 자, 어쨌든 이렇게 텔레비전에 나오셨으니까 또 어버이날이 곧 있는데, 응원해주신 가족분, 그리고 또 어머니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성. 아, 우리 친정 어머니, 제가 큰딸인데 엄마를 제가 젊어서부터 나중에 엄마 밥을 못 드시면 내가 모시겠습니다. 그런 게 그 말씀이 내가 말을 했던 게 그게 실행으로 옮겨졌고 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머니 치매는 하셨지만 이만큼만 더도 덜도 말고 건강하게 제 곁에 오래오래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아이고.
네.
부모님은 예, 누워 계신 것만으로도 위로가 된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네.
예, 오래오래 사시길 저희가 또 기대를 해보고 오늘 결과도 좋은 결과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참가자 안수정 씨의 노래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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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정말 실력이 쟁쟁한 분들의 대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고요. 지금부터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픈 채팅방 내에서 좀 더 잘 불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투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민노래방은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많은 사수님들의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 광주MBC 라이브쇼 본방을 보자 함께하고 계십니다.